안녕하십니까. 곤충 박사 조하선입니다. 자, 오늘은 잠자리에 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잠자리는 겹눈이 있고요. 그래서 사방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또 꼬리에서 알이 나오는데 하트 모양을 하면서 짝짓기를 합니다. 그리고 또 이빨에 강한 턱이 있어서 턱으로 모든 것을 다 갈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다리에는 갈고리 같은 게 아주 쬐깐한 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아주 쬐깐한 갈고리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갈고리로 이렇게 척 붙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잠자리는 밀잠자리 암컷입니다. 그래서 이 밀잠자리라는 뜻은 장군잠자리 또는 재빠르다는 잠자리로 유명합니다. 그래서 이 잠자리는 아주 빠른 잠자리입니다. 이 잠자리는 세상에서 거의 두 번째로 큰 잠자리이므로 가장 큰 잠자리는 먹줄 왕 잠자리입니다. 다음에는 또 재미난 곤충을 데려와 보겠습니다. 안녕! 안녕!